첫 실시간이군. 어차피 아무도 안 들어오실 것 같은데. 거치대가 너무 낮죠? 아무도 안 들어온다, 100%. 어? 뭐지? 어머. 누가 들어왔는데? 안녕하세요. 맞나? 뭐지? 뭐야? 안녕하세요. 오, 들어오셨어, 한 분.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우와. 정말 신기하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게 거치대가 낮은 이유가 지금 할머니 댁 와 있어갖고 거치대가 조금 낮거든요. 잠깐만요. 이어폰 좀. 됐습니다. 근데 실시간 누가 들어온 건 처음이에요. 구독자가 별로 없어갖고 아무도 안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망고님은 어떻게 하다가 들어오신 거예요? 궁금해요. 자꾸 화면을 나간다. 아이쿠. 발에 무리가 안 돼. 아, 알람 설정해 두신 거였어요? 그렇구나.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아! 그쵸. 거치대가 없어갖고. 응? 옆에 사촌동생이 있거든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거치대가 말썽이네. 라글락통에다가 핸드폰 올려놓고 있거든요. 야, 노래를 왜 그렇게 크게 틀어?
어?
옆에서 유튜브 보고 계신 사촌 나님. 프레디 보고 계셨군요.
네.
<laughs> 첫 스트림인데. 어쨌든 망고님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하하. 원래 여기가 반모방인데 이름을 그냥 첫 스트리밍이라고 적어놨거든요. 에이! 한 번밖에 안 들어오셨어. 근데
근데 갑자기 주르륵 모였다.
아니야! 누나 진짜 실시간 켰다니까?
어디?
켜져 있어!
어디?
봐봐, 켜져 있잖아. 망고님 그쵸? 켜져 있죠? 사촌동생이 못 믿네.
너 근데 왜 말을 안 해? 아, 진짜다.
히히히. 사촌동생이 못 믿어요. 진짜 실시간 킨걸.
아!
후.
으아!
자꾸 옆에서 가짜로 키는 거냐고 묻길래 진짜 켰다니까. 흐흐. 망고님 근데 반모 가능한가요? 안 되면은 안 하셔도 돼요. 스트리밍이 처음이라. 아이고, 다음엔 거치대 준비해서 해야 되겠다. 아, 진짜요?
구독자 몇 명이?
저랑 반모 하실래요?
우와!
그쵸. 나는 12녀야. 몇 살이니? 어색하다. 코코코코. 나는, 아, 진짜? 동갑이네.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망고얌. <laughs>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프레디에 푹 빠져갖고 프레디 노래만 들어. 근데 나도 프레디 좋아해. 게임은 안 해봤는데. 호호. 아, 근데 알람을 너밖에 안 킨 것 같아. 켜준 거는 아주 고마운데 킨 사람이 너밖에 없는 것 같아. 에...
이거 같아.
근데 저번에도 어떤 분 한번 들어오셔갖고 되게 기분 좋았는데.
이상해. 파타임 포기.
망고야, 잠깐만. 나 어디 잠깐 다녀올게. 뭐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나? 야!
나다!
야!
우차. 이상한 거치대 같은 게 여기 집에 있어서. 어? 이게 뭐지? 우차. 오!
그래, 미쳤다. 야!
좀 높아졌지? 거치대 같은 게 또 있더라고, 여기 집에. 뭐 이게 패드 거치대인 것 같은데? 아! 미안해.
으! 별로라 소리 마.
룽룽.
포타임 폭시 왜 이래?
준야, <laughs> 잠깐만. 크로스야, 좀만 조용히 해줄래?
응? 이상해.
높아져서 다행이다. 저기요! 제발 부탁이니까 조용히 좀. 여기서 이러고 놀아야 되겠다. 롤로. 치. 뭐 요즘에 프레디에다가 언더테일에 빠져서. 으차. 뭐 언더테일 노래를 듣고 있는데 뭐 배경음악을 틀어준다나 뭐라나. 실시간인데 굳이 안 틀어도 되지 않나? 코코코코코코로로.
소리 더 크게?
아니 줄여!
예?
뭔데? 또 프레디 노래야?
응.
혹시 나만 혼잣말하고 있는 거니? 스프링트랩. 망고야, 넌 어디 사니?
우와!
아이, 진짜 옆에서 좀 아주 너 옆에서 시끄럽구먼. <laughs> 나도. <laughs> 나도 대한민국에서 살아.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이렇게 오래 이야기해본 건 처음인데. 신기하구만.
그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니, 지금 올라가고 있어!
그래?
너 들어와도 돼.
어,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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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근데 이거 어떡해? 다 버려야겠다.
진주시?
뭐라고 해? 뭐라고 쳐, 뭐라고 쳐, 뭐라고 쳐, 뭐라고 쳐.
이쁘지야 쳐봐. 사촌동생이 들어온다고 그래갖고.
이, 으, 치아?
나는 찌! 아. 나는 당진에 살아.
이, 아, 이쁘지야? 응?
이쁘지야.
어, 이거, 첫 시간. 첫 실시간.
<laughs> 지금 누구 또 들어왔니?
잠깐만. 나!
약간 메아리 들리지 않니? 누구 또 들어왔다, 누구 들어왔다.
누나, 내 소리 들려?
누구 또 들어왔다, 누구 들어왔다. 미안.
응.
지금 망고야, 너 말고 다른 사람이 또 들어온 것 같아. 지금 망고야, 너 말고 다른 사람이 또 들어온 것 같아. <laughs> 메아리.
누나, 이렇게?
아, 진짜 자꾸 건드려. 약간 메아리가 들리는데.
응! 누나, 네 화면 봐봐.
뭐야, 얘 화면 왜 이래? 너 채팅 칠 수 있어?
못 쳐.
뭐야, 얘 화면 왜 이래? 너 채팅 칠 수 있어? 으어. 칠 수 있는데 여기.
어.
뭐야. 망고야, 옆에서 약간 그 메아리 들리지 않니? 메아리 들리지 않아?
내 소리 들려?
소리가 들릴 거야. 망고야, 들려? 약간 메아리 같은 거?
내 소리 들려?
들린대, 들린대, 들린대.
어디?
들린대.
그럼 내 소리 들리지?
와, 대박. 에?
소리가 두 배로 들린대.
두 개로 들려? 아, 그렇구나.
진주? 아니, 들려.
아, 근데 나 지금 꺼야 될지도 몰라.
어? 누나, 나 망고 채널에 들어왔어.
아, 근데 나 지금 꺼야 될지도 몰라.
누나, 나 망고 채널에 들어왔어.
예씨.
어?
왜 메아리로 들립니까?
이제 꺼.
나 이제 꺼야 돼.
왜?
어? 안녕. 안녕하세요. 꺼야 돼. 안녕.
아빠 오셨어?
미안해, 빠빠.
다른 거 봐야겠다.